불꽃토치입니다. 한우 투뿔 부채살을 쉽게 구워볼게요. 돌판 온도는 200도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달궈진 돌판 위에 부채살을 살포시 얹어주시고요. 달라붙지 않게 골고루 펴줍니다. 투뿔 부채살 자체의 향과 살코기 풍미를 느끼기 위해 두태를 생략했어요. 이제 토치로 옆면을 짚어줍니다. 육즙이 빠지지 않게 걷어주시고요. 약 20초간 구운 부채를 뒤집어줍니다. 잘 익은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옆면을 지져주시고요. 들어갑니다.
파이어!
육즙이 완벽히 걷어진 부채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살은 중간 힘줄 부분을 중심으로 3등분해 주시고요. 힘줄 부분을 돌판 바닥에 위치하게 구워주고요. 투뿔 부채살은 힘줄 부분도 잘 구우면 쫄깃하고 맛있는 식감이 좋아집니다. 토치로 다시 한번 막아줄게요. 토치는 이렇게 중요합니다. 불맛을 위해 뒤집어가며 불향을 입혀줄게요. 이렇게 완성된 부채살은 쫄깃한 식감과 본연의 살코기 풍미를 느낄 수 있어 좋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